대입뻥뻥 시즌 투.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자기소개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자기소개서의 항목과 사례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었는데요. 오늘은 자기소개서 일 번 문항에서 가장 크게 요구하는 요소인 학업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학업 역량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주실 선생님 한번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논산 대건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박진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학업 역량이 뭐예요? 내신 성적이 높은 게 학업 역량이 우수한 거 아닌가요?
학업 역량은 내신 성적만으로 한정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즉, 공부를 잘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학업 역량은 대학 입학 후에 해당 학과의 어, 전공 공부를 잘 수행해낼 수 있는 능력을 어, 학업 역량이라고 정의하고 싶- 싶습니다.
어, 쉽게 와닿지가 않는데요. 학생이나 학부모님 입장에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음, 좀 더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학생이나 학부모님은 어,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 더 익숙할 것 같습니다.
대학에서의 학업 수행 능력을 학업 역량이라고 한다면 어떤 학생이 학업 역량이 뛰어난 학생일까요?
음, 기계적으로 단순 문제풀이를 한 학생보다는 어, 좀 무언가를 탐구하고 고민한 경험이 있는 학생이 조금 더 학업 역량이 우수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교 시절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자기 주도적으로 그 호기심을 해결한 경험이 있다면 그 경험의 동기와 과정을 자기소개서 일 번에 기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학업 역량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어, 예전의 학업 역량이라면 어, 문제집을 많이 푼다든가 오답 노트를 꼼꼼하게 한다든가 혹은 자신이 가장 어려워했던 과목을 어떻게 극복하였는지 그런 방법적 측면에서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만의 공부 방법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교과 성적이 향상되었다. 어, 혹은 해당 과목의 교내 수상을 했다라는 스토리가 많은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아, 공부 방법이나 그 결과들을 나열한 것이군요. 구체적인 사례를 좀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기계공학과를 지원하는 학생이라면 수학 또는 물리 관련 자신의 학습 방법을 소개하고 그 방법으로 어, 내신 수학 원에서 뭐 일 등급을 받았다. 어, 교내 물리 경시대회에서 수상을 하였다. 라는 내용을 적거나 어, 혹은 뭐 수업 시간에 집중하고 자습 시간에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어, 모의고사 수학 가형에서 일 등급을 받았다. 와 같이 동기와 과정보다는 단순한 실적이나 결과만을 기술하여 학업 역량을 나타냈습니다.
아, 예전에는 학업 역량을 이렇게 표현했군요. 지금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아니요. 이런 방식으로 학업 역량을 드러냈다고 해서 반드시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평가위원에게 학업 수행 능력을 보여주기에는 단편적이고 제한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가 요구하는 지적 역량과도 어, 좀 다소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학업 역량을 바라보는 시각이 어떻게 달라진 건가요?
어, 지금 시대는 창의 융합형 인재를 원하잖아요. 어, 이런 부분이 어, 자기소개서에서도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수업이 많이 변했습니다. 학생들의 활동 중심 수업이나 과정 중심의 평가가 많이 강조되고 있죠. 학생들은 어, 수업의 활동과 평가의 과정들을 자기소개서 일 번 문항의 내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 실제 학교에서 이루어진 수업과 평가가 변화된 구체적인 사례를 좀 들어보고 싶네요, 선생님.
예, 한국사 수업에서 고려시대의 경제활동을 학습한 후에 학생이 직접 벽란도 상인이 되어 주변 국가의 무역 계획서를 작성하는 수행평가가 있었습니다.
아, 그런 수업과 평가라면 학생이 선생님의 설명만 들어서는 안 되겠군요. 저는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는 거 열심히 받아 적었던 <laughs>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지금은 많이 변했네요. 그러면 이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많이 바빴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학생들은 먼저 당시 주변 국가의 외교 상황이나 다양한 문화에 대해서 친구들과 함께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수학을 이용해서 무역하는 과정에서 이익 창출이나 이해관계 등을 무역 계획서에 넣었습니다. 즉, 한국사 수행평가인데도 동아시아사, 수학, 한국사 세 개 교과의 지식을 융합해야 완성할 수 있는 수업이었습니다.
와, 그런 보고서를 작성하는 학생이라면 학업 역량에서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였겠는데요. 역사를 중심으로 수학이 융합된 사례를 들어주셨는데요. 이번에는 자연과학이 중심이 된 융합 수업의 예가 있으시다고요?
네, 천문학자가 꿈인 어, 어떤 학생은 지구과학 시간에 케플러의 법칙을 배운 후에 이를 물리와 연결하여 보고서를 작성하고, 이때 대학 원서의 도움이 필요해서 원서를 이해하기 위한 심화된 영어 공부가 기반이 되었다면 이 또한 과목 간의 융합으로 탐구한 학습 경험이 되겠습니다.
아, 이젠 단순하게 지식을 습득하는 학업 역량보다는 다양한 과목을 융합해서 탐구하는 그 과정을 학업 역량이라고 생각해야겠군요.
예, 대학은 단순히 교과 성적만 좋은 학생보다는 미래 사회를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학생을 선발하고 싶어 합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역량을 보고 싶은 거죠.
학생들은 학업 역량을 신장하기 위해 능동적으로 학교 생활에 참여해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어, 과목 간의 융합을 뛰어넘어 관련 지식을 더 심화하여 동아리 활동, 교내 대회, 그리고 소논문 활동 등으로 연결되거나 독서와 관련하여 교과 지식의 깊이를 더할 수 있다면 금상첨화가 되겠죠?
아, 선생님, 그 소논문이라는 단어를 이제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할 수 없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만.
네, 맞습니다. 소논문명은 이천십구 년 일 학년부터 점차적으로 학교생활기록부에는 어떤 항목에도 기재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소논문을 작성해 보는 것은 학생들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학교생활기록부 기재 여부와 관계없이 소논문을 작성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아, 그렇군요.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께서 직접 지도한 학생의 실제 사례를 들려주실까요?
제가 작년에 지도한 기계공학과에 지원했던 학생의 사례를 어, 들어보겠습니다. 다음 차트를 봐주세요. 이 학생은 어, 이런 학습 경험을 거치면서 학업 역량을 어, 신장하였고 어, 이를 자신의 꿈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하였습니다. 먼저 물리투 수업 시간에 열역학을 배웠고요. 이 열역학을 배우는 과정에서 스털링 엔진에 관련된 의문점을 어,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알기 쉬운 열역학이라는 도서를 통해서 어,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는 과정에서 또다시 열기관의 효율에 관련된 어, 의문점을 다시 제기하였고, 이를 소논문을 작성하면서 해결하였고, 어, 이 과정에서 친환경 동력장치 개발이라는 어, 자신의 꿈까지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활동들을 어, 자기소개서 일 번 문항에 기술하여 어, 학업 역량을 표현하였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소논문명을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할 수 없으니 어, 수업 시간에 활동과 수행평가 등으로 어, 대신하여 학업 역량을 드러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학생은 그 수업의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한 활동들로 학업 역량도 기르고 자신의 꿈까지 찾은 좋은 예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또 다른 사례도 있을까요?
이번에는 화학과에 지원한 학생입니다. 다음 차트를 봐주세요. 어, 이 학생의 꿈은 과학 정책을 관장하는 부서의 장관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와, 꿈이 과학 정책을 관장하는 부서의 장관이 되는 것이군요. 이 학생만의 뭔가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학생의 모토는 어, 사람과 가까운이었습니다. 어떤 과학기술 정책을 수립하고 싶어 하는지 느낌이 오시나요?
음, 과학과 기술에 사람의 냄새가 묻어나는 그런 정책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꿈을 가진 학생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이 학생은 일 학년 때부터 다양한 교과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화학투 수업을 수강한 것과 화학 경시대회에서 수상한 것은 기본이었고요. 어, 모의재판, 백일장, 도서 골든벨 대회와 같은 국어사회 진로 캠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화학뿐만 아니라 국어, 영어, 사회 수업 시간에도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아, 화학과 지원을 희망하는 학생인데 인문중심 교과도 소홀하게 하지 않았네요.
네, 그렇죠. 더불어 이 학생의 학업 역량의 기반은 다양한 분야의 독서에 있었습니다. 화학에서 인생을 배우다, 스티브 잡스, 가르칠 수 있는 용기와 같은 독서를 통해 자신의 학업 역량을 드러냈습니다.
이런 학생이라면 자기소개서를 읽는 것만으로도 아, 융복합적 사고가 뛰어난 학생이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의 사례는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탐구한 사례와 다양한 분야의 융복합적 활동을 한 사례를 들어주셨는데요. 또 다른 사례가 있을까요?
네, 이번에는 어, 친구들과 협업하여 동아리에서 학업 역량을 키워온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요즘 기업이 신입사원에게 가장 많이 요구하는 능력으로 의사소통 능력과 협업 능력이라고 들었어요. 이렇게 한 학생들이 그런 능력을 가진 인재로 어, 성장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사례의 주인공은 어, 경제학과에 지원하였습니다. 이 학생은 어, 자격증 테셋을 준비하다 시장의 획정이라는 부분에서 어, 의문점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시사토론 동아리에서 친구들과 실제 가격 담합 행위와 관련된 어, 구체적인 사례를 탐구하여 어, 학습 동아리 발표대회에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한 학생의 궁금증으로 동아리원 전체가 함께 탐구하면서 함께 서로 학업 역량을 신장시킨 사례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동아리는 인근 고교와의 학교 연합 토의 활동에서도 상당한 협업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람직한 재생가능 에너지 장려 정책이라는 주제의 토의에서 자신의 학교를 대표하여 구성원별로 어, 지금의 에너지 생산 방식인 원자력, 화력, 전기, 수력 등의 원리와 경제적 가치에 대해서 탐구하여 토의에 참가하였습니다.
그 동아리는 자신의 학교 울타리 안에만 머무르지 않고 다른 학교의 학생들과 함께 공부한 모습이 참 인상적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활동만으로도 충분히 인상적인데 이 동아리는 더 나아가 이 발표회를 어, 준비하던 중 알게 된 한국 탈핵의 저자를 초청하여 교내 세미나를 어, 주최하였습니다. 세미나 준비 중 원자력 에너지의 발전 단가에 사회적 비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듣고 어, 수학을 활용해서 원전의 사고 위험 비용을 포함한 어, 발전 단가를 소논문으로 어, 작성하기도 하였습니다.
와, 우리 학생들 정말 훌륭하네요. 동아리 구성원들 간의 팀워크와 협업 체제가 제대로 구축되지 않았더라면 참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 사례에서 언급된 소논문도 앞으로는 수업 활동이나 평가로 대신해서 학업 역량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선생님 좋은 사례들을 많이 들어주셨는데요. 그럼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학업 역량을 키울 수 있을까요?
네, 사례들을 언급하면서 벌써 몇 가지 방법이 소개된 것 같은데요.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학업 역량과 관련하여 가장 중요한 것은 학업에 대한 태도, 즉 지적 호기심과 자기 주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자기소개서 일 번 항목에 잘 드러낼 수 있다면 평가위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적 호기심과 자기 주도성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주어진 지식을 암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왜? 라는 의문을 품는 것을 어, 지적 호기심이라 하고요. 그리고 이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어, 자기 주도성이라고 합니다. 인터넷으로 관련 논문이나 기사, 각종 자료를 검색하거나 관련 서적을 찾아보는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지적 호기심을 자기 주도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런 자세로 학교 생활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미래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는 학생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시간을 통해서 자기소개서에서 언급할 학업 역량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자기소개서 일 번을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학업 역량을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고 작은 것이라도 자신이 의문점을 갖고 고민했던 내용들을 자신 있게 쓰면 됩니다. 학교 생활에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학업 역량을 보여준다면 대학에서도 평가위원들이 어, 신뢰하고 긍정적으로 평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자기소개서 일 번 학업 역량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기소개서 이 번 의미 있는 활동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더욱 유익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